안녕하세요. 후니네벌꿀입니다. 오늘은 우리 벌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이나 지금 시작하려고 준비하신 분들이 궁금한 게 많습니다. 저도 처음 물론 그랬죠. 이제 처음 시작할 때 이만큼만 알았더라면은 더 잘할 수 있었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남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 벌을 지금 키운 지 얼마 안 됐거나 또 키우려고 그 계획을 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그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부분, 저 홈페이지나 또 블로그, 유튜브를 통해서 질문도 하시고 또 어떻게 하셨는지 전화상으로 좀 물어오시곤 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한번 정리를 해서 알려드리겠다, 그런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제가 준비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벌을 사고 파는 시기죠. 이제 종봉을 팔기도 하고 사기도 하고 그런 부분이 요즘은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지금 벌을 사야 되지 않느냐, 또 벌을 고르는 요령은 무엇이냐, 또 얼마나 벌을 처음 시작할 때 몇 통이나 가지고 시작을 해야 되느냐, 이런 부분입니다. 또 어떤 분은 그냥 일 년에 얼마나 법니까? 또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도 있고 다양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부분을 솔직하게 저 제가 지금까지 해온 그 결과물을 가지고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우선 벌을 지금 사고 싶은데 살까요? 하는 질문입니다. 이제 곧 우리 벌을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죠. 삼월, 사월 되면은 이제 늘어나 가지고 사월쯤에는 이제 뭐 계산을 올려야 되니까, 그래서 사월 중순부터는 이제 화분도 받고 이렇게 하죠. 이게 이제 마음이 급하신 거예요. 이제 우리 벌을 키우고 싶으신 분들은, 양봉을 이제 하시고자 하는 분들은 하루라도 빨리 준비를 해가지고 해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드시는 거겠죠. 그래 지금 벌을 사고 싶은데 뭐 강공이든지 또 좋은 벌을 어떻게 고르면 좋냐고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이제 참 답변을 드리기가 난감할 때가 있습니다. 벌을 한번 키워보셨습니까? 그러면은 아니요, 아주 생초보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럼 어떻게 벌을 키우신다는 이야기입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해보고 싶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정중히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좋은 벌을 비싸게 사, 사가지고 벌을 키우시면은 바로 지금 벌 한 통 값이 지금이 아니라 조금 더 지나가지고 삼월 말쯤 돼서 이제 계상에 올리는, 올릴 수 있는 벌, 그런 벌, 팔매벌, 또 그렇게 이제 만상으로 된 벌을 사시면은 한 이십오만 원 전후를 줘야 됩니다. 그런 벌 사시면은 바로 화분도 채취하고 꿀도 채취할 수 있겠죠. 이제 바로 사자마자, 벌 사자마자 벌값은 나오는 것이겠죠. 그러니까 욕심 같아서는 그렇게 하면 좋겠죠. 그런데 벌이 그 기간 화분을 채취할 수 하고 꿀을 채취하는 그동안에 별 탈이 없어야 됩니다. 무슨 탈이 있을까 싶지만은 벌이 한참 세력이 좋으면은 분봉이 납니다. 자연 분봉이 나요. 관리가 조금 서투르시는 분들은 지금 그런 벌 사가 좋은 벌 사가지고 분봉 나버리면은 이것도 저것도 다 놓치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아직 그 벌 키워보신 경험이 없으시면은 이제 세밀이 끝나는 칠월쯤에 사시면은 벌 가격도 떨어지고 그러니까 싸워지고 그러니까 그때 사시는 게 어떻습니까? 그러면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좀 사서 해보고 싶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제가 참 난감할 노릇이죠. 그래서 저는 이제 벌을 꼭 그러신다면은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벌, 좋은 벌, 강군, 또 여러 가지를 다 뭐 보고 고르시는 것도 좋지만은 이제 벌도 뭐 상품이니까 판매하신 분하고 서로 이야기가 잘, 대화가 잘 이루어져야 돼요. 적어도 벌을 파신 분이 한 일 년까지는 뭐 하더라도 상당 기간 안내를 해줄 수 있는 분, 일종의 서비스죠. 판매하고 그냥 끝나는 게 아니고 판매 후에 서비스를 해줄 수 있는 분, 그런 분한테 벌 사시면은 수시로 물어보기도 하고 또 안내도 받고 그러면 도움이 되겠죠. 만약 그렇지 않고 달랑 벌만 사가지고 그냥 혼자 어떻게 하다 보면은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벌이라는 게 살아있는 생물이기 때문에 한 번 실수하면은 상당히 타격이 큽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 강군이 이제 마침 화분도 받고 저기 저 채밀도 할 판인데, 아카시아 꿀 채밀도 할 판인데 분봉이 나가버리면은 얼마나 황당합니까? 허망하죠, 허망해. 그래서 이제 벌을 그 지금 사고 싶은 분들에게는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벌을 좀 경험이 있거나 그 벌 키우는 데서 안내를 받으실 수 있는 분은 지금 사면 물론 좋죠. 바로 사자마자 이제 벌 구입한 값은 빠지면서 또 벌도 이제 계속 늘릴 수 있으니까. 하지만은 그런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조금 마음을 여유를 가지고 좀 기다렸다가 시월쯤에 사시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요즘 벌 한 통 가격은 얼마입니까? 이렇게 이제 물어봅니다. 이제 좀 지역에 따라 다르고 또 벌의 군세에 따라 다르죠. 이제 벌도 다 똑같은 게 아니라 한 사람이 키워도 세력이 좋은 벌이 있고 나쁜 벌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조금 시기에 따라서 또 군세에 따라서 또 지역에 따라서 한 이십만 원 선에서부터, 지금이 아니고 조금 더 키워가지고요. 이제 저기 저 계상 올린다고 계산, 가장, 가상했을 때, 이 층 벌이를 올린다고 가상했을 때 이야기입니다. 이십만 원에서 이십팔만 원까지 갑니다. 삼십만 원 받는 분도 계시겠죠. 이제 평균 잡아서 이십오만 원 선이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그 처음 하신 분들은 벌을 봐도 이게 강구인지 이게 제대로 잘 되는지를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충분히 몇 번 가서 이렇게 좀 알아보고 그래가지고 벌을 사시기 바랍니다. 벌 한 통 값은 이십오만 원 내에다. 이제 계상을 올릴 때쯤 됐을 때, 지금은 이제 뭐 십칠만 원, 십팔만 원 이렇게 삽니다만은 좀 더 키워가지고 이제 계상을 올릴 때쯤 되면은 그 정도 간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벌을 처음 시작할 때 몇 통 가지고 시작하면 좋습니까? 이런 질문도 여러 많이 들어옵니다. 저는 뭐 취미 양봉입니다, 부업입니다, 전업적으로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제 취미 양봉이나 부업 양봉은 아무래도 시간을 많이 낼 수가 없죠. 예, 그런 분들은 제가 보기에는 한 다섯 통쯤이 적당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 두 통, 세 통도 있는데 다섯 통이라 하냐 할 수 있지만은 만약에 벌을 키우다가 어떤 한 통이나 두 통이 이렇게 잘못되고 실수로 망가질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제 좀 세력이 강한 통에서 보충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잘 유지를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적어도 한 다섯 통쯤 되면은 좋겠더라는 겁니다. 제가 해보니까, 이제 키워보니까 한 다섯 통쯤 되면은 조금 버텨나가겠더라 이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취미 양봉이나 부업으로 하실 분들은 처음에 시작할 때 한 다섯 통쯤 하면 어떠나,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가 본업, 본업으로 한번 벌을 해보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열 통은 돼야 되지 않을까. 이제 열 통이라 한다면은 이제 칠월 달에 열 통을 사면은 이제 보통 팔 매벌을 팔죠. 팔 매, 십 매벌을 이렇게 주죠. 팔 때, 사고 팔 때. 그러면 사면서 바로 스무 통을 만듭니다. 벌을 열 통을 쪼개 가지고 절반으로 쪼개 가지고 스무 통을 만듭니다. 그래 일 년을 키우면은 내년 봄쯤에 스무 통으로 이제 또 이제 시작을 하겠죠. 그래서 이제 오월 달을 넘기고 내년을 딱 넘기면은 스무 통이 세 배로 늘어나겠죠. 그러면 육십 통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조금 전업으로 하실 수, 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전업으로 하실, 하실 분들은 적어도 열 통 가지고 좀 배워서 하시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좋은 벌 강군 고르는 법입니다. 이게 참 난감한 일이죠. 이건 뭐 말로 해서 될 일이 아니, 아니잖아요. 직접 벌을 보거나 이렇게 살펴보지 않고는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흔히 몇매벌 몇매벌 이러잖아요. 소비가 몇 장이다. 그 소비 많다 중요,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일단 세력이 좋아야 되고 벌이, 벌이 일벌이 많아야 되고, 또 일벌이 많다고 좋은 게 아니죠. 왜냐 합봉을 했거나 또 이렇게 벌을 이렇게 틀어서 넣, 보충해갖고 해줬거나 했을 때는 다른, 다른 문제니까. 우선 여왕벌이 신앙으로 태어난 지 일 년 미만에 이제 활동력이 좋은 여왕벌이 돼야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상태에 알을 많이 낳고 있고 또 봉충판이 많아야 되겠죠. 그런 걸 이제 이렇게 소비를 하게 되면 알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벌통 문을 열어놓으면은 좀 시간이 지나면 벌이 전부 위로 올라옵니다. 그러면 위에서 막 이렇게 놀기 때문에 벌이 굉장히 많게 보여요. 하지만 그렇게 판단해서는 되질 않습니다. 우리가 흔히 이 벌을 이렇게 이제 판매하신 분들이 사진을 찍을 때 보면은 벌이 전부 섭이 위로 올라와 가지고 막 보이잖아요. 이런 경우는 그대로 믿으시면 안 됩니다. 벌이라는 게 뚜껑을 열어놓고 가만히 두면은 전부 위로 올라옵니다. 그때 많게 보이겠죠. 그러니까 꼭 소비 하나를 이렇게 하나하나를 이렇게 들춰보고, 그 산란이 잘 나가고 있는가, 또 그 어떤 질병은 없는가, 이런 부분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소비가 많다 중요한 게 아니고, 기본적으로 이제 뭐 팔매벌 이렇게 됐으면 소비가 가득 차야 되죠. 이제 중요한 것은 소비가 벌이 많, 좋다는 것은 착봉이 좋은 거인데, 또 이제 착봉이 좋다는 벌은 무엇입니까 하고 또 물어봅니다. 착봉이 좋다는 벌은 무엇입니까? 착봉이 좋다는 벌은 벌이 소비에 빡빡하게 들었다는, 찼다는 이야기입니다. 쉽게 말해서 소비를 딱 들었을 때 그 우리 소비의 소방이라고 그러죠. 벌, 벌이 이제 알을 놓거나 꿀을 저장하는 방을 소방이라 그럽니다. 그 소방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가득 찬 벌을 착봉이 좋다 그럽니다. 착봉이 좋으면은 질병이 없죠. 그 새끼벌을 잘 키우겠죠. 나중에 꿀도 잘 물어오겠죠. 그래서 착봉이 좋은 벌을 무슨 벌이냐고 한다면은 소비를 이렇게 딱 끄집어 들었을 때 그 소방이 보이지 않는 벌, 쉽게 말해서 벌이 빽빽이 붙어 있는 벌, 이런 벌로 보시면 되겠죠. 착봉이 좋은 벌을 좋은 벌로 고르는데, 이제 그것도 이제 자꾸 이제 벌을 보셔야 아, 이게 이제 좋은 벌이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죠.